안녕하세요. 난리블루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드톤을 가지고 아주 쉽게 멜로디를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편법을 써서 가장 쉽게 코드톤을 활용하는 방법은 예전에 제가 만든 영상을 활용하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직관적으로 아주 쉽게 코드톤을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잘 활용하신다면 작곡할 때 멜로디 만드는 거랑 그 다음에 솔로 또는 애드립 할 때 멜로디 만들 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는 자주 사용하는 키의 diatonic chord progression을 정리한 표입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은 화면 캡처하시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D키에서 1, 5, 6, 4 코드 진행을 가지고 코드톤을 찾아서 멜로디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D키라면 이거고요. 요 라인에 있는 게 D키죠. D키에 나오는 코드들입니다. 그리고 코드 진행이 1, 5, 6, 4 요렇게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했는데요. D키에서 1, 5, 6, 4 코드 진행이라면은 D 코드, A 코드, B 마이너, G 요렇게 4개의 코드가 D키에서 1, 5, 6, 4입니다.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코드 진행이기 때문에 외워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기타를 오래 치실 거면은 1, 5, 6, 4 코드 진행을 키별로 그냥 외워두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무튼 D, A, B 마이너, G 요 4개의 코드로 진행이 될 때 코드톤들을 뽑아볼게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표는 C major scale이랑 D major scale을 그렸어요. 제가 굉장히 많이 사용한 스케일표인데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하시기 바랍니다. 자, C major scale이 그대로 같은 모양으로 두 칸 위로 올라가면 D major scale이 된다는 내용이에요. 자, 1번 줄을 예로 들었을 때 개방현이 미, 1번 플랫이 파, 두 칸 위에 솔이죠. 이게 그대로 두 칸 위로 올라가면은 2번 플랫이 D키에서는 2번 플랫이 미, 3번 플랫이 파, 4, 5번 플랫이 솔 요렇게 된다는 뜻이에요. 자, 그리고 2번 줄 3번 플랫이 실제로는 레인데 이거를 도로 생각하고 연주한다라는 거예요. 자, 실제로 이게 레인데 이걸 레로 읽으면은 고정도법이라고 부르고요. 근데 레인데 이걸 실제로 레로 생각 안 하고 D키, D major scale을 연주하기 위해서 레를 도로 생각하고 도로 읽고 도, 레, 미, 파, 솔 이렇게 활용하는 거를 이동도법이라고 불러요. 자, 애드립이나 솔로 할 때 즉흥적으로 연주할 때는 이동도법으로 연주하는 게 더 편하기 때문에 저는 계속해서 이동도법으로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아무튼 자, 요게 D major scale인데 요 스케일을 잘 활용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곡이 D키라면은 요 D major 스케일을 활용하셔가지고 멜로디를 만든다든지 솔로를 한다든지 애드립을 하신다든지 요 D major 스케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스케일 노트들 뭐든지 사용해도 됩니다. 그런데 코드톤은 여기 있는 스케일을 다 써도 되긴 하지만 그 중에 그 코드에 따라서 코드에 나오는 음들을 중점적으로 연주하는 게 코드톤이에요. 그래서 코드톤을 연주할 때 다른 노트들을, 코드에 나오는 노트 말고 그 이외의 노트들을 연주하면 안 된다가 아니고요. 코드에 나오는 노트를 중심으로 연주하되 그 외의 노트들은 사용해도 돼요. 사용해도 되는데 코드에 나오는 노트들을 중심으로 연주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스케일을 그냥 써도 되는데 그 코드에 따라서 코드톤이 어떤 건지 알아야겠죠. 그걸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요 스케일 위에서 첫 번째 코드의 코드톤을 찾아볼게요. 자, 첫 번째 코드는 D 코드죠. D 코드가 첫 번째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은 D 코드가 요렇게 생겼죠. D 코드가 생긴 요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요 스케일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죠. 자, 요렇게 삼각형이 D 코드죠. 자, 요 코드 모양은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D 코드는 다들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 삼각형이 여기 스케일에 겹치고 있죠. 그러니까 미, 뭐, 솔, 도, 미 요렇게 요 세 개가 겹치고 있죠. 이게 코드 톤입니다. 물론 새끼손가락 5번 플랫, 뭐 1번 줄 5번 플랫, 그 다음에 뭐 여기는 다른 미, 도, 솔, 미 뭐 요렇게 쓰셔도 되는데 일단은 요 세 개를 써볼게요. 자, D 코드는 요 세 개가 코드 톤이죠. 자, 그럼 간단하게 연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D 스케일은 자, 2번 줄 3번 플랫을 도로 생각하고 도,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요게 D 스케일의 일부분이죠. 자, 기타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요렇게 1, 2번 줄 뭐 요렇게 5개 노트 도, 레, 미, 파, 솔 요 5개 노트에만 집중을 하셔도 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요렇게 한 번에 다 활용하시는 것보다는 뭐 이렇게 일부만이라도 먼저 잘 활용하시면서 점점 확장시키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조금 더 나는 경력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도, 시, 라, 솔 요렇게 1, 2, 3번 줄을 쓰는 거죠. 그럼 여기 솔부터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1번 줄의 높은 솔까지 한 옥타브죠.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요 1, 2, 3번 줄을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물론 나는 경력이 좀 있어서 뭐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뭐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시 라 솔 파 미 요 포지션에 있는 모든 노트를 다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죠. 그래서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쓰시고요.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저 도레미파솔 요 5개에만 집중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요 스케일 안에서 자, 일단 1, 2, 3번 줄만 쓸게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요 한 옥타브 안에서 그냥 그 D 키의 곡이라면은 요 스케일의 노트 뭐든지 얼마든지 써도 됩니다. 그런데 D 코드를 연주했을 때의 코드톤, 다시 말해서 D 코드가 나오는 순간에 좀 더 잘 어울리는 안정적인 음은 D 코드의 구성음을 그 멜로디에 활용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코드톤을 활용하는 건데, 자, 직관적으로 잘 보시면은 D 코드가 이렇게 생겼죠. 이게 코드톤이에요. 그래서 스케일을 연주하시면서 D 코드라면은 솔, 라, 시, 도, 레, 미, 물론 파, 솔, 요것도 코드톤이긴 한데 이게 코드톤이에요. 그래서 멜로디를 연주하실 때 D 코드가 나왔다면은 이런 다른 노트에서 좀 오랫동안 연주하는 것보다 뭐 솔, 라, 솔로 돌아온다든지, 예를 들어 도라면은 뭐 도, 레, 도 뭐 이렇게 도로 돌아오는 거죠. 도, 레, 시, 도, 뭐 도로 시작하고 도로 끝낸다든지, 아니면 어떤 멜로디를 치다가 도로 끝낸다든지, 그 도, 미, 솔, 그러니까 요 코드톤을 좀 많이 연주하시는 걸로, 그러니까 많이 연주하시거나 긴 노트를 코드톤으로 길게 연주하시는 거죠. 다시 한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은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요 스케일 안에서 D 코드가 나왔을 때의 코드톤은 요게 코드톤이에요. 자, 그 다음 코드로 넘어가 볼게요. 자, 두 번째 코드는 A 코드였죠. D 코드 다음에 두 번째 코드는 A 코드였습니다. 그럼 A 코드의 코드톤 한번 볼게요. 자, 요게 A 코드 손 모양이죠. 다들 A 코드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해요. 아주 기본적인 통기타 코드죠. 그러면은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레, 솔, 시, 그러니까 여기 2번 줄, 2번 줄, 3번 줄, 4번 줄, 2번 프렛이 A 코드에 나오는 음이죠. 물론 여기도 있는데 일단 요거를 활용할게요. 요거 세 개가 A 코드의 코드톤입니다. 5도의 코드톤이에요. 자, 그럼 기타에서 한번 쳐볼게요. A 코드 다 아시죠? 아주 기본적인 A 코드예요. A 코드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은 똑같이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1, 2, 3번 줄에만, 스케일은 1, 2, 3번 줄에만 집중할게요. 물론 4번 줄 쓴다면 요것도 포함이 되겠죠. 일단은 A 코드가 요렇게 생겼으니까 1, 2, 3번 줄만 쓰면은 요게 A 코드의 코드톤이죠. 그러면은 스케일에서 솔 요 노트랑 라, 시 요 노트랑 도레미파솔 요렇게 되죠. 물론 레랑 솔도 A 코드의 코드톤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코드톤 다 정리했습니다. 레, 솔 요것도 코드톤이에요. 지금 위에 있는 표에서 모든 코드톤을 다 한 번에 외우시면 좋은데 장기적으로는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런데 한 번에 그렇게 하면 너무 힘드니까 요거 두 개만 외워둘게요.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여기서 요게 코드톤입니다. 자, 1도 코드톤은 요거였죠. 2도 코드톤은, 두 번째 코드톤은 5도의 코드톤은 A 코드였죠. 그래서 요거 두 개가 코드톤이에요. 물론 요거 기억하셔도 좋은데 일단 요거 두 개가 A 코드, 그러니까 5도 코드의 코드톤입니다. 자, 세 번째 코드톤은 B 마이너죠. 자, B 마이너의 코드톤 한번 볼게요. 자, 요게 B 마이너 손 모양이고요. 기타 조금 치신 분들은 B 마이너 다 연주하실 수 있으시죠? 자, 몇 년 치신 분들은 웬만하면 다 B 마이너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똑같이 B 마이너가 이렇게 생긴 손 모양을 그대로 스케일표 위에 가지고 오면 이렇게 겹쳐요. 똑같아요. 여기 도랑 여기 미 mute 된 거 빼놓고는 요렇게 라, 미, 라, 도, 미 요렇게 보시면은 B 마이너랑 완전히 똑같아요. 여기 코드표랑. 그럼 요게 코드톤이 되는 거죠. 자, B 마이너가 요렇게 생겼는데 B 마이너 요렇게 생겼죠. 요게 코드톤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거를 요렇게 하셔도 되는데 한 번에 다 하시면 어렵죠. 그럼 1, 2, 3번 줄에만 집중하면은 요게 코드톤이죠. 자, 여기서 1, 2, 3번 줄만 치면 3, 2, 1번 줄 치면 요런 소리죠. 요거에 집중하는 거예요. 요렇게 대각선으로 요렇게 생겼죠. 그래서 스케일 연주하면서 또 코드톤을 좀 기억하면서 스케일을 연주하면은 솔, 라, 그 다음에 시, 도, 레, 미, 요게 코드톤이요. 파, 솔 요렇게. 요게 세 번째 코드, 그러니까 B 마이너, 다시 말해서 6도 마이너의 코드톤입니다.
자, 네 번째 코드는 G 코드죠. 4도 코드는 G 코드입니다. 자, G 코드의 코드 톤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G 코드를 그렸고요. 물론 여기 2번 줄을 개방현 쓰시는 분도 계실 거고요. 또 2번 줄 3번 프렛을 잡으시는 분도 계실 건데 일단 요걸 그렸습니다. 자, 다른 거는 몰라도 여기 1, 2번 줄은 보면은 3번 프렛이 G 코드의 구성음이죠. 그래서 스케일표에서 보면은 3번 프렛, 1, 2번 줄 3번 프렛이 도랑 파가 있죠. 요게 코드톤이에요. 요거 두 개를 중점적으로 해볼게요. 물론 여기 라를 쓰셔도 되고 뭐 파를 하셔도 되고, 물론 G high 코드를 잡으시면 요 손 모양이 나와요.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 보니까 여기 코드표 모양을 자세히 보시면은 사실 그냥 요 G 코드 모양보다 여기 F 코드를 두 칸 올리면 G 코드가 되죠. 요 코드 모양이랑 훨씬 더 가까워요. 그래서 일단은 뭐 원하시는 분들은 요 high 코드 E shape으로 올라온 high 코드 G 코드 손 모양으로 기억하셔도 좋고요. 요거죠. 그러니까 연주해 보면은 간단하게 요게 코드 톤입니다. 자, 그런데 뭐 1, 2번 줄, 뭐 3번 프렛 요걸로 기억하셔도 되고요. 물론 여기 라까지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을 연주하면서 G 코드, 그러니까 4도 코드의 코드 톤을 좀 중점적으로 연주하면서 스케일 연주하면은 솔, 라 이게 코드 톤이고요. 그 다음 시, 도가 코드 톤이고요. 레, 미, 파가 코드 톤이고요. 솔, 뭐 이렇게 한 번에 연주하면 요런 손 모양이죠. 이게 코드 톤입니다. 다시 한번 D키에서 1, 5, 6, 4 코드 진행해서 코드 톤들을 정리해 볼 건데요. 제가 추천드리는 가장 쉬운 방법은 한 줄에서 먼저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어느 정도 좀 자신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뭐 두 줄, 세 줄 이렇게 점점 늘리는 건데, 먼저 일단 한 줄로 코드 톤을 좀 정리해 볼게요. 그럼 2번 줄로만 코드 톤을 정리해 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D 코드에서는 코드 톤이 요거죠. 물론 솔, 라, 시, 도, 레, 미, 파, 솔 여기서 뭐 2번 줄이면 시, 도, 레 중에서 코드 톤을 코드별로 코드 톤을 찾으면은, 자, 첫 번째 D 코드는 도가 코드 톤이죠. 두 번째 코드 A 코드는 요렇게 생겼죠. 그러면 A 코드에서 코드 톤은 C. 세 번째 코드 B 마이너죠. B 마이너는 요렇게 생겼죠. 다시 또 도죠.
네 번째 코드는 G 코드인데 또 도죠. 그래서 코드톤 1, 5, 6, 4 코드톤은 2번 줄에서 이렇게 돼요. 첫 번째 코드 도, 두 번째 코드 C, 세 번째 코드 도, 네 번째 코드 도입니다. 자, 그러면 D키에서 1, 5, 6, 4 코드를 연주해 볼게요. 첫 번째 1도 D 코드 1, 2, 3, 5도 A, 6 B 마이너, 4도 G. 코드는 이렇게 4개를 계속 반복해서 돌릴 건데, 자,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냥 코드 톤만 쳐볼게요. D 코드일 때 D, 도, A 코드일 때 C가 코드 톤이죠. 그리고 B 마이너일 때 다시 도가 코드 톤이죠. G에서도 코드 톤이 G, 도죠. 그래서 도, 시, 도, 도를 한마디에 한 음씩 연주해 볼게요. 첫 번째랑 두 번째는 그냥 코드 톤만 연주해 볼 거고요. 세 번째 멜로디부터, 세 번째부터는 멜로디를 넣어서 코드 톤으로 끝낼 거예요. 예를 들어서 멜로디가 도레도라면 도레도. 자, 첫 번째 D 코드에서 도레도 하고 나서 코드 톤이 도니까 그냥 도레도 하고 머무르면 되겠죠. 두 번째 A 코드에서는 코드 톤이 도 C니까 도레도를 하고 나서 C로 내리면 되겠죠. 세 번째는 뭐 도레 도, 또 도가 코드 톤이니까 B 마이너에서는 도가 코드 톤이니까 도레도 할 거고요. 또 G 코드에서도 뭐 도레도 똑같이 쓰면 되겠죠. 그리고 또 계속 응용을 해볼 건데, 예를 들어 도, 시, 도로 하더라도 마찬가지겠죠. 첫 번째 D 코드에서는 도, 시, 도, A 코드에서는 도, 시, 도 했다가 다시 코드 톤이 C니까 C로 내려가겠죠. 그럼 A 코드에서는 도, 시, 도, 시 뭐 이렇게 한다든지, 아니면 도, 시, 시 요렇게 한다든지. 그리고 B 마이너에서는 다시 도니까 도, 시, 도, G에서도 도, 시, 도 이렇게 연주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뭐 파미도, 파미도로 해볼게요. 자, 파미도라는 멜로디를 가졌다면은, 파미도라는 멜로디를 가졌다면은, 자, D 코드에서는 파미도 코드톤 맞죠? 그 다음에 A 코드에서는 파미도 C로 가셔도 되고요. 뭐 파미도 C C, 뭐 파미 C로 바로 내려가셔도 되고요. 뭐 이렇게 어쨌든 코드톤이 C니까 A 코드에서는 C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B 마이너 또 G 코드, 나머지 두 개의 코드에서는 또 도가 코드톤이니까 파미 도를 연주하면 되겠죠. 자, 요런 순서로 한번 연주해 볼게요. 자, D 코드부터 1, 2, 코드톤 도, 4, 2, A 코드는 C죠. C, 2, 다시 도, 도, 2, 다시 또 도, G 코드 도. 한 번 더 할게요. D 코드 1도 D, 도, 5도 코드 A, C, 6도 B 마이너 다시 도, 4도 G 다시 도. 자, 도시 도도 했죠. 이제 도레도 해볼게요. 도레도, 이번엔 C가 코드톤이죠. 도레도 C, 다시 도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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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레도. 이번엔 도시도 해볼게요. 도시도, 이번엔 C가 코드톤이죠. 도시도 C C, 다시 도레도, 아 도시도 도시도, 한 번 더 도시도. 이번엔 파미도 해볼게요. 파미도, 도가 코드톤이죠. 이번엔 C가 코드톤이죠. 파미도 C, 다시 파미도, 파미도, 파미도 한 번 더. 자, 멜로디 만드는 거를 해봤는데 이번에는 애드립에 응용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당신은 사랑받기 태어난 사람에서 애드립을 한다라고 하면은, 자, 코드 연주하면서 애드립을 넣을 빈 공간을 한번 찾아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당신, 자, 여기 빈 공간이 있죠. 태어난 사람하고 빈 공간이 있죠. 여기서 애드립을 넣을 건데 빈 공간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 애드립을 넣을 거예요. 근데 태어난 사람 하는 순간에 코드는 B 마이너죠. 자, B 마이너의 코드 톤은 도였죠. 그러면은 코드 톤이 도니까 뭐 도를 강조해서 멜로디를 넣으시면 돼요. 뭐 도레도 하셔도 되고 파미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솔파미레 도, 뭐 어쨌든 도를 강조하거나 도를 길게 내는 멜로디를 만들어서 여기 애드립을 넣으시면 돼요. 뭐든지 괜찮습니다. 뭐 솔라 시도로 하셔도 되고. 근데 간단한 멜로디를 추천드리는데 뭐 어쨌든 도가 코드 톤입니다. 도를 좀 강조해서 멜로디를 만드시면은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그럼 두 번째 포인트 또 한번 찾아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여기서 애드립 하나 넣고요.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자, 여기 받고 있지요에서 빈 공간이 생기죠. 여기서 또 애드립을 넣을 건데 받고 있지요 하는 순간에 코드는 A 코드죠. 자, A 코드의 코드톤은 C였죠. 그럼 C가 코드톤이기 때문에 C를 강조해서 뭐 레, 도, C를 연주한다든지 C, 도, C, 뭐 간단하게 한다면 뭐 도, C, C 이런 것도 괜찮고, 뭐 도, C, 도, C, 뭐 레, 도, C, 뭐 파미, 도, C, 뭐 솔, 라, C 뭐든지 괜찮아요. C를 강조해서 넣으시면, 멜로디를 만들어서 넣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애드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도래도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 이제 요렇게 애드립을 넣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다른 곡에서 애드립 한번 더 해볼게요. 노사연의 만남 이거 해볼게요. 그 D키고요. 코드가 우리, 두 번째 G 코드 만남은 우연, 세 번째 A 코드 이 아니야, 네 번째 D 코드 그것은 뭐 A로 이렇게 넘어가는데, 자, 요 곡은 굉장히 느리고 빈 공간이 많죠. 그럼 우리 하고 애드립 넣고, 만남은 하고 애드립을 넣고, 우연이 하고 애드립 넣고, 아니야 하고 애드립을 넣어볼게요. 그럼 우리, 자, 첫 번째는 D 코드죠. D 코드의 코드 톤은 도였죠. 그 다음에 만남은 G, 두 번째 G 코드의 코드 톤도 도죠. 우연이, 세 번째 A 코드인데 A 코드의 코드 톤은 C죠. 아니, 야, 다시 D 코드 도죠. 그래서 D 코드일 때 도, G 코드일 때 도, A 코드일 때 C, 다시 D 코드일 때 도죠. 코드 톤은 도, 도, C, 도입니다. 그러면 도, 도, C, 도 요 네 개의 코드 톤을 가지고 애드립 해볼게요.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또 자, 요런 식으로 애드립 하시면 됩니다. 제가 원래 코가 안 좋지만 지금 코감기가 걸려가지고 이번 영상에서는 유독 심하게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날 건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에서는 D 스케일 안에서 D키에 나오는 코드들의 코드 톤을 찾아서 그 코드 톤으로 멜로디 만드는 방법을 해봤고요. D 스케일에서는 코드를 잡아보시면 직관적으로 아주 쉽게 코드 톤을 찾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2번 줄만 가지고 코드 톤을 찾아봤는데요. 장기적으로는 다른 줄에서도 하나씩 하나씩 코드 톤을 찾아서 여러 줄에서 코드톤을 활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코드를 보실 때 C 코드, D 코드, E 코드 이렇게 코드만 보지 마시고 이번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diatonic chord progression에서 분석을 하셔가지고 몇 번째 코드인지 숫자를 보시면서 연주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D 코드, D키 이외의 다른 키에서도 쉽게 적용을 하셔서 그 코드톤을 찾거나 스케일을 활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예전에 코드톤에 관련된 질문이 많았기 때문에 요즘에 계속해서 다른 방법으로 코드톤에 접근하는 방법을 영상으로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 영상의 특징은 실제로 코드를 잡아보면서 직관적으로 코드를 잡으면서 코드톤을 찾기 때문에 좀 쉽게 코드톤을 찾으실 수 있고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돼요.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코드톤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멋진 멜로디도 만드시고 솔로도 하시고 애드립도 하실 수 있게 되시길 바라면서 나중에 무대 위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